수능 화이팅!
장가갈 수 있을까?
작지만 똑똑하다 158입니다. 수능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화이팅 하시고요. 여자들이 좋아하는 뇌생남 오늘 다 모셔봤는데요. 그 중에서 제가 살아남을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시죠. 가보시죠. 아니 아니요. 그건 아니에요. 제1회 지식 배틀 고학력자분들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개인적으로 이런 지식 배틀 열린 거 정말 기분 나쁩니다.
뭐, 왜 때문이죠?
어디 똥멍청이들 데려다가 얘네랑 싸우라니.
그건 맞아요. 저 똥멍청입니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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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저는 똥멍청이 쓰레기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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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Mental dental. 전기가 영어로 뭔지 말해보세요.
오.
그러면 FX Electronic Shock 한번 쳐주세요. Electro.
전력이 상당하고 저 옆에 여기 오른쪽에 계신 분들은 누구시죠?
예.
안녕하세요. 그 좀 기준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.
아니 지식 배틀한데 딴따라를 보면 어떡해요?
근데 진짜 누구세요? 저는 오늘 처음 보는 것 같아요.
평소에 저 형들 어떻게 생각하죠?
그냥 춤 잘 추는 재미없는 사람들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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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아예
왜? 일단은 먼저 뭐 저를 소개를 하자면은 뭐 지식은 다양하지 않습니까?
네.
저는 국민대 광고학과 일단 문과를 졸업을 했고
아 저는 연세대 기계공학과.
그 다음에 저는 버클리 음대를 잠깐 1학년 다녀와서 예체능과 문과와 이과가 다 있는 저희가 저희가 기준.
오! 지덕체.
그럼 이제 뭐예요?
오늘 뭐 과목이 좀 여러 개 있나? 영어 지식, 뭐 국어 지식.
네. 여러 가지 이제 카테고리로 준비를 했고요.
그러면- 응.
중요한 거는 1등이 엄청난 소개팅. 소개팅? 네, 제가 다 준비를 해놨거든요.
상품이 소개팅 하는 거예요?
그렇죠.
근데 이 퀴즈의 목적이 뭐예요?
이 퀴즈의 목적은 유퀴즈를 잡는 겁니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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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제가 제일 똑똑하거든요.
퀴즈는 그 수능 맞이에요.
수능 맞이?
네.
수능 맞이.
그래서 수능 보시는 분들 응원 삼아서 응원
아, 응원이 될까요?
응원이 되나요?
자극은 되겠죠?
아, 우리도 이런 애- 멍청이들도 산다.
자극은 될것 네.
엄마의 엄마가 준 유전자 내가 오늘 똑똑하게 보여주고 갈게. 미영아 사랑한다. 거창 보건지소 우리 엄마 화이팅!
자, 1교시는 국어 받아쓰기 문제 진행해 보겠습니다.
캐시는 곰곰이 생각하던 중 붙여진 눈곱을 떼며 방귀를 꼈다.
자주 그러죠, 캐시는.
네. 항상 그러죠.
네.
야 이거 어려운 게 많은데. 저는 진짜 국어를 제일 못했어요.
아 진짜요?
그래서 저는 이번 라운드는 조금 조금 먹고 들어가는 라운드.
아, 보통 보통 자, 먹고 들어가는 표현이 아니라 빼고 들어간다는 표현을 쓰죠.
곰곰희예요, 곰곰이에요.
아니 아니 아니.
그게 질문이에요. 그게 질문이에요.
아 누가 힌트를
어, 잠깐 옐로 카드.
정답 공개하겠습니다.
자, 하나, 둘,
이게 맞을 것 같아요. 저는 정답입니다.
일단 가겠습니다. 읽어드리겠습니다. 캐시는 곰곰이 생각하던 중 부, 붙여진 눈곱을 떼며 방귀를 뀌었다.
여진이에요?
실화지?
캐시는 곰곰이 생각하던 중 붙어진 눈곱을 떼며 방귀를 뀌었다. 맞을까요?
이거
일단 일단은 홀드.
여진이라고요?
캐시는 곰곰이 생각하던 중 붙여진 눈곱을 떼며 방귀를 뀌었다. 아, 오케이 홀드하고요.
어, 그쵸.
지금 이 답이 두, 두 개가 같은 거죠.
둘이 같아요. 네.
그 다음에 캐시는 곰곰 히를 선택을 했고요. 생각하던 중 붙여진 붙여진 나왔습니다.
Put your hands up!
자 눈곱을 눈곱을 아 떼며 어, 떼 어, 아이로 혼자 독자 노선 독자 노선 탔어요.
떼며.
야 저거 진짜 멍청하다.
방귀를 꼈다.
야!
방귀를 꼈다.
여기는 한 줄이 통으로 틀린 거 아니야 그냥 아예?
아 몰라요. 아직 몰라요.
아예.
아, 방귀는 왜 끼면 안 되죠? 정답자는 158과 윤태섭.
네. 이거 아니에요? 그래.
여진이라고?
다음 종목은 바로 수학입니다.
아 근데 저는 한마디 하자면 저 수학의 숫자도 몰라요.
그렇게 생겼어요.
저는 수학을 좋아했습니다.
아 수학 좋아했다.
수학의 정석부터 시작해가지고 1, 2, 3, 4, 5, 6, 7, 8 쓰라고 하면 쓸 수 있어요.
어허.
아, 아 그래서 모여가 태섭 씨도 이과잖아요.
수학을 마지막으로 풀었던 게 2년 전까지는 수학 문제를 풀었었어요.
오 진짜로?
진짜? 자격증 공부하느라.
그리고 58 씨는 이름이 다 숫자잖아요.
네?
네? 이번 문제는 2023 수능 수리 영역 1번 문제라고 합니다.
아,
참고로 웬만한 수포자들도 음, 뭐 1번은 맞추고 가죠.
네. 그렇죠. 앞에 모니터로 띄워드릴 테니까요.
나 진짜 풀 줄 모르는데?
야 잠깐만 잠깐만.
어, 갑. 오케이.
이게 어려워
암산 암산으로 하죠 저 정도는.
어려워
잠깐만 나 너무 오랜만에 풀어 이거.
아, 첫 번째 질문을 한번 답안 답을 보고 밸런스 매치 한번 해야겠어요.
아, 잠깐만. 그-
루트를 보고.
사실 저건 저는 암산으로도 돼요.
진짜요?
아니 근데 루트 루트 2 밖으로 어떻게 나와요?
진짜요?
밖으로 불러내면 나옵니다.
부르면 나와요?
네, 부르면 나오죠.
전화 전화하면 나오고.
아니 우리 우리 또 우리 우리 그 사실 수학도 수학이지만 기지도 지식의 영향을 포함됩니다 분명히.
어.
어떻게 기지를 발휘하느냐.
그쵸. 찍는 것도 실력이에요. 사실.
자, 지금부터 5초 드립니다.
어, 아, 아,
5, 4,
아 잠시만요. 아 그거는 근데 조금 조금 잠시만요.
이.
아 조금 시간이.
예.
그래서 정답 정답 공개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정답이다 이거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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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생들 빨리 빨리.
아야 그만하라고 이거.
아, 잠깐만. 아, 이거 이거. 아, 이거.
야 다른 문제잖아.
정답은
맞췄어?
자 풀이 보여드릴까요?
어, 풀이를.
풀이하면은 2 루트 2분의 4 곱하기 2 더하기 루트 2잖아요. 사실 이게 이렇게 제곱이 있는 거니까. 그래서
지금 이과생 둘이서 자존심 상해가지고
저, 아니, 우리 아직 기회 많이 남았어요. 아 이게 영어 듣기 평가가 이제 좀 실전. 그러니까 수능의 수능이 아니라 진짜 실전 듣기 평가입니다.
그렇죠.
네, 들어보시죠.
방금 6시에 발매된 지드래곤 선배님.
어, 나 이거 아까 가사 봤어. 가사 뭐라 썼을까 궁금해서.
아니 형 이거 뭘, 쓰- 뭘 하라는 거야?
자, 문제 나갑니다.
여기서 파워는 몇 번이었을까요?
아이씨. 아이.
다시 안 들려주죠?
실, 아니, 아니, 아니. 수 있는 그런 진정한 영어 실력입니다.
와 진짜 헷갈리는데?
지금 깡통 굴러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죠?
아, 아이 카메라 와가지고 까먹었잖아요. 지금 세고 있는데.
정답 공개해 주세요.
어, 나 11 썼다가 바꿨는데 8로.
정답 한번 보겠습니다.
아씨 여덟 번이네.
어, 여기까지입니다.
어? 뭐예요?
여덟 번이야?
근데 조금
어!
여덟 번.
여덟 번이야?
와 여덟 번이라고?
정답자는
나는 찍기에 되게 강해. 내가 운이 되게 좋거든.
아, 그것도 지식이에요.
응.
아, 그것도 지식이에요.
몰락이네 쟤.
잘, 잘 풀릴 팔자인 거지.
진짜.
근데 여덟 개였을 것 같은 게 지드래곤님이 88년생이라서 그냥
어.
아.
8로
아.
나는 진짜 몇 번을 생각하면서 적었는데
아니야 아니야 어, 왜 억울해? 왜 억울해하세요?
마지막 과목은 상식입니다.
상식 문제입니다.
마지막 문제면 제가 애초에 꼴등이네요.
잠깐만. 아, 맞.
그러면 이렇게 합시다. 수련의 메타로 마지막 문제는 3점으로
저 소개팅 시켜줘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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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 맞춰요.
맞추세요. 문제를 맞추세요.
맞추세요.
문제 주세요.
주세요.
Nomophobia란 이것이 없을 때 나오는 공포심이라고 합니다.
이라고 합니다.
이것은 무엇일까요?
이것은
내가 어떻게 알아 이씨.
네.
아니야 야, 야 바로 그렇게
어, 근데 그러면은 이거 좀 몇 가지 스무고개 해도 돼요?
아니요.
아, 숨
퀴즈인데 스무고개 어디 있습니까?
지금
아니 퀴즈
아니 소개팅 그렇게 하고 싶어요?
지금 이거
예.
phobia는 공포증이죠.
네.
어 그쵸.
Nomo만 맞추면 됩니다.
네, nomo.
Nomo가 이것입니다.
Nomo가 뭐냐? Nomo 많이 쓰잖아요.
No 모짜렐라 치즈?
정답 공개를 하겠습니다.
저부터 하겠습니다. 저는 휴대폰.
어, 왜 이렇게 생각했죠?
No mobile?
아, 오케이. No mobile. 아, 좋은 좋은 접근이에요.
그런 느낌?
좋은 접근이에요. 자, 그다음에 자, 오,
뭐 아, 다른 풀이도 한번.
저 그냥 그냥 아무것도
자,
아 잘못
없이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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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썼다.
58.
잘못 썼다고요? 아니 정답이 뭔지 알고 잘못 썼다래.
아, 자, 자, 58 학생 공개를 해주세요.
찍었어요.
하나, 둘, 셋.
털입니다.
어, 왜 이렇게 아,
너무
아.
한자를 써서
아!
한문으로 접근을 했어요.
한자를 써서 오케이.
한문으로 접근했어요.
영어 쓴 사람 있고 한자 쓴 사람 있고. 자, 세 번째.
No mo입니다. 털.
자, 윤태섭 학생.
그러니까 제가 답을 걱정이라 적었는데
털이 없을 때.
어.
응.
어, 왜 이렇게 생각했죠?
답은 뭔가 공포일 것 같아요.
아니 아니 근데 공포가 없을 때 나오는 공포심이라는 게 말이 돼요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걱정 공포증인가요?
그러니까 아니 이거 자 아니 잠깐 아니야 아니야. 너 왜 왜 무서워? 너 너 왜 무서워?
왜 nomophobia냐?
아
아무것도 무서운 게 없으니까 되게 무서운 거야.
아, 아 막상 아, 아 알아.
아, 나 세상 무서운 게 없으니까. 나 진지해.
그래서 웃- 웃긴 거야. 그래서
자, 이, 이 학생이 이 음.
저는 정답에 확신이 있는 게 저는 nomophobia입니다.
잠깐 아니야.
잠깐만요.
야.
잠깐만요.
정답 뭔지 알 것 같아요.
이게 없으면 불안해 뒤지겠어요
아.
아 진짜로.
진짜. 진짜.
뭐죠?
네 정답은 모자이크입니다.
뭐죠? 아이씨, 아니잖아.
아.
아니잖아.
모자이크가 없으면 막 불안해요 저는.
아니잖아. 야, 야 앞에 그렇게 깔아놓고 결국에는 누구나 이상한.
와 저 안에 뭐가 있을까? 우와.
근데 그, 그 어떤 것도 비울 수가 없는 게 이거 이 중에 정답이 있습니다.
아, 그쵸.
오 진짜?
네.
거예요 진짜 제가 맞으면 1등 하고 소개팅 그
저 진짜 놀랐어요.
아 그쵸. 아 그쵸.
전화기 나오는 거예요?
와 근데 진짜 모자이크 정답이면 어떡해?
그쵸.
자, 그럼
네 수능 특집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퀴즈쇼였는데요. 품위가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.
네. 네.
마지막 정답을
마지막 3점이 걸렸던 마지막 문제 정답자는
needmorecash.
어 진짜? 야 뭐야? 야, 야 얘 직신이야.
그래서 총 5점으로 니몰캐시가 1등.
예.
진짜 저는 저희도 이걸 진행하면서 놀랐던 게 가장 멍청한 방식으로 1등을 했어요.
와.
네. 어떻게 보면 풀이를 처음 하는
한 번도 제대로 맞춘 적이 없지만 예, 모르고 다 이겼다.
모르고 다 이겼어요.
야 태섭이 너무 속상해 지금 <laughs> 태섭이 너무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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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맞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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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태섭 학생. 윤태섭 학생.
지금까지 제1회 능지 떨어지는 애들의 두뇌 배틀.
지식 배틀 종료하겠습니다. 안녕.
제가 1등 했어요.
야,
여러분 수능 잘 보세요.
화이팅!
화이팅! 자 수능 화이팅입니다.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네, 학생 여러분들 많이 떨지 마시고 그동안 준비했던 거 마음껏 뽐내, 뽐내는 그런 하루가 되길.
맘껏 폰도 내긴 해야죠. 수정 시간에 핸드폰을.
폰도 폰도 아 폰도 아 너무 포비아요?
아, 노모포비아 올 수 있어요. 노모포비아 올 수 있어요.
네.
네.
폰도 내고 뽐도 내는 아, 그런 하루가 되길 기원합니다.
음흠.
네 수능 화이팅!
화이팅! 수능 못 봐도 인생 사는데 지장 없어요.